아, 우리가 해놓고 우리가 좋다고 하니까 좀 <laughs> 웃기긴 하지만, 아니, 촬영하기 전에 건축주분 너무 만족하시고 또 김 차장한테도 또 고맙다고 얘기를 해주셔서 또 대표인 저로서는 기분이 너무 들떠있고 너무 좋고요. 이렇게 기업이다 보니까 당연히 이익 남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축주분들이 굉장히 만족하고 박수 쳐줄 때가 제일 행복할 때. 안녕하세요. 단독주택 리모델링 전문기업 뉴마이하우스 정지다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만섭 차장입니다.
오늘은 안암동에 준공 촬영차 김만수 차장하고 같이 방문을 했습니다. 우선 오늘 저기 준공이 완료됐고요. 어, 일 층에 빨간 벽돌에 이 층이 창문으로 이루어진 외관이었는데, 어, 현재는 외단열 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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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안에는 지금, 어, 외단열로 되어 있어가지고 두들겨 보면은 그 단열재가 느껴지고요.
모노 타입인데 좀 타일이 긴 타입, 롱 타입 타일입니다. 요즘에 타일을 많이 사용하시는 게 그 외단열을 하고 나서 마감재를 붙이는 장점이 많잖아요. 뭐 석재나 그런 건 하지틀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단열 좋은 점도 차지하고 어떤 미관상으로도 또 아름답게 꾸밀 수 있어가지고 타일을 많이 마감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음.
특히 요거는 요새 추세가 많이 있는 롱 타입이어가지고 일반 타일 규격보다 좀 긴 타입입니다.
그리고 음. 어, 어, 파벽돌 벽돌로 이렇게 마감을 하면은 좀 강도가 좀 더 높아가지고 파손의 위험도 없어서 좀 오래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요즘 우리가 공사하는 리모델링 현장에는 열쇠로도 대문을 열 수 있고 비밀번호를 눌러서 대문을 열 수 있고,
요즘에 이렇게 인터폰이랑 번호키랑 혼용되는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번호키만 누르고 쉽게 진입이 가능하죠.
음, 음, 김 차장이 한번. 어, 정화조가 현재 좀 어중간한 위치에 묻혀 있잖아요, 지금.
네, 진입로 쪽에 위치하고 있고 그 뒤편으로도 수도 계량기가 바로 붙어 있어요.
예. 예. 아, 이 뒤쪽으로. 예, 예.
네, 그래서 저희도 자재 적재하고 그럴 때 조금 애로사항이 있었죠. 네, 또 리모델링 하다 보면 계단을 새로 리모델링 해야 되는데 높이 조절을 하다 보니까 새로운 커버를 하나 더 매립한 다음에 타일 마감을 했습니다.
음, 예. 예. 어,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내로 들어가면 사실 이 집이 굉장히 소형 주택이잖아요.
네, 이런 공간도 원래는 매끄럽게 뭐 장이나 그런 거 넣는 게 아니라 창고식이었는데 신발장이 많이 필요하시다고 해서 짜투리 공간처럼 일렬로 신발장을 붙박이적으로 집어넣었어요.
음, 음, 어. 아, 이 정도면은 신발장이 뭐 아주 넓다고 할 수는 없지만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laughs> 느낌이, 네, 느낌이.
어, 멋있는데요? <laughs> 거대한 집 들어가는 느낌이 나는데. <laughs> 네.
소형 주택이지만 그래도 중문이 굉장히 대형이고 화려해서 집이 전혀 이렇게 작다는 느낌이 안 드는 것 같아요.
보통 철제로 한 다음에 금색 마감을 잘 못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테두리 같은 것도 금색 마감으로 공장에서 다 제작을 해가지고 이런 아치도 있어서 나름 중문을 전문으로 하는 업체에서 컨택을 하셔가지고 설치를 했어요.
아, 아, 어. 외단열돼 있고 내부 단열돼 있고 단열도로 설치가 돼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돼 있어서 지금 한여름이지만 굉장히 쾌적하고 시원합니다.
네네.
전등 스위치 같은 경우도 조금 신경 쓴 것 같아요.
네. 네. 스위치를 기본형을 많이 쓰다가 보통 스위치가 세로 형태인데 가로 형태로 돼 있으니까 좀 더 인테리어 느낌도 있고 깔끔한 것 같아요.
네. 음.
좁은 공간에다가 인테리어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그래서 빌트인 가전이나 빌트인 공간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어, 그런 것 같아요. 다 매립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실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어. 아, 이거, 이거까지도.
네네네.
아, 아, 그러네요.
근데 이걸 보면 좀 웃긴 얘기인데 가전이 고르신 거랑 다른 게 와가지고 패널이 <laughs> 지금 벗겨져 있어요.
네. 아.
제가 공사를 되게 많이 했는데 가전에서 이런 실수하는 건 처음 봤어요.
네. 아, 진짜.
<laughs>
사실 이 정도 규모면은 집 사이즈에 비해서는 주방이 작진 않은 것 같아요.
좋죠.
오, 꽤 길게 빠지는데요?
최소 여섯 명까지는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이 돼요.
오, 끝도 없이 나오는데요?
<laughs>
주방 뒤쪽에는 다용도실인가요?
네. 네, 다용도실인데 여기도 되게 협소한 공간을 되게 잘 쓰셨어요. 들어가 보시죠.
아, 네.
굉장히 아기자기해서 세탁기 들어가기도 되게 협소한 공간인데 세탁기도 있고 또 아기용 세탁기도 하나 들어가 있고 보조 주방도 있고.
네. 아, 보조 주방도 있고. 아,
저는 이거를 설계해서 시공할 때 과연 이 공간이 될까 그런 의심이 됐는데 실제로 시공하고 되보니까 휴먼 스케일로 보면 복도 같은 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면은 여유로운데
네. 음. 네네네네. 네, 혼자 다니는데 전혀 좁아 보이지 않아요.
어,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공간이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어,
요즘에 또 건축주분들 성향이 환기장치에도 되게 관심이 많으세요.
네. 네.
여기 같은 경우도 힘펠에서 나온 제품인데 가격대가 조금 형성이 돼 있는 제품인데 기본적으로 제습기, 환풍기, 네, 히터까지 돼서 그런 기능이 네.
아, 네. 아, 제습 기능도 있어요? 아, 진짜로? 히터 기능까지 있고.
여기 보시면 네, 옆집이랑 관계가 있어서 창문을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이런 좀 좋은 제품의 환풍기를 설치하니까 기능적으로 보완이 되더라고요.
아, 아. 디자인팀에서 이렇게 지금 다용도실에 창을 빼놓을 리가 없는데 뚫었다가 옆집에서 민원이 들어와서 어, 막았구나, 그런 예상이 딱 됐었는데, 여기가 일 층에 방이 두 개인데 아이 방하고 할머니, 어, 어머님 방.
네, 맞습니다. 네, 어머님, 어, 어머님 방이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예, 예. 아이 책상이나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러니까 공간이 협소한 부분을 최대한 이런 가구나 이런 걸로 채워가지고 수납 공간이나 그런 거를 케어를 많이 하셨어요.
어. 골목길에서 차도 다니고 사람도 다니는데 단열을 외단열, 내단열 다 돼 있고, 어, 단열창으로 단열이 돼 있어서 공부하는데 아마 시끄러워서 공부 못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아마. 음.
도랑 접해 있어가지고 마당 부분이 없다 보니까 창문 높이도 좀 그걸 고려해서 좀 높이를 높였어요. 시선 차단을 좀 해드리려고.
아, 여기가 이제 어머님 방.
어머님 방은 붙박이장과 개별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머님이 거동이 좀 이제 불편하실 때가 된 이제 가까워지시니까 그 건축주님이 좀 배려하셔서 화장실을 같이 접할 수 있도록 방을 설계를 해주신 것 같거든요.
네. 음. 네. 아, 그래서, 네.
보시면 이거 저희가 많이 쓰는 포켓 도어 형식이어가지고 문을 열면 이 안쪽에 화장실이 있죠.
네. 네. 아.
샤워하실 때도 불편하지 마시라고 이런 아, 안전의자도 설치가 되어 있고, 네.
아, 의자가 이렇게, 어, 너무 깔끔한데요? 어.
하부에 트랙 같은 거를 주물로 된 지저분한 걸 많이 했는데 여기 같은 경우 되게 깔끔한 형태로 직각으로 해가지고 인테리어 느낌을 확 살려가지고 시공을 했어요.
음. 어, 엄청 깔끔해요. 네. 변기 옆에도 저 샤워건이라고 그러나요? 저걸 스프레이건?
스프레이건이라고 저희가 서비스로 많이 해드리는.
변기 청소하기도 좋을 것 같고, 어, 외국에서는 비데로도 쓰는 것 같던데, 원래는 제가 유럽 여행 갔을 때 한 이십 년 전쯤 갔을 때 유럽에서 저거 있더라고요. 예, 그때 보니까 청소용보다는 비데용으로 이렇게 쓰더라고요.
아,
이제 일 층의 공용 화장실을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욕조가 미니멀하고 고급지다.
기본 욕조 사이즈가 칠십 센티미터인데 이건 팔십 센티미터가 돼가지고 담수량도 좀 많고 여유롭게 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고, 매립되는 공간에 선반 같은 걸 많이 말씀드렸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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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샴푸나 그런 거 올려놓을 수도 있고 티 파이브 조명도 시공을 해놨어요.
아, 모던하게 잘 돼 있는 것 같고.
수전들이 다 매립 수전이에요.
아, 그러네요.
그리고 조금 디테일한 거지만 휴지걸이도 매립이 돼 있어요.
네. 아, 휴지걸이까지도 다 매립돼 있고.
네.
작년 말인가 올해 초에 여기 실측을 왔다가 사실은 딱 이 부분이 아직도 기억나요. 사람이 너무 들어가기 힘들어가지고 내가 여기 비집고 들어가다가 허리를 삐끗해가지고 이게 조금 높낮이 차이는 있지만 내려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이 뭐 어디 구부리는 데 없이 내려갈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개선이 됐죠.
네, 이 정도면은 합격.
기존에 이제 불필요했던 목재 마감들을 다 제거하고 나니까 공간이 좀 넓어진 공간벽이랑 배수판 시설을 해야 되는데 층고도 안 나고 그런 나오는 물을 어디로 뺄 수 있는 공간도 부족해가지고 최대한 창고로 쓰-, 쓰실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가 벽체에는 액체 방수도 하고 바닥에도 버린 모타를 한번 친 다음에 방수까지 해가지고 나름 방수층을 만들었어요.
아, 음, 음, 네. 아, 아, 네.
그래서 지금 그래도 꿉꿉한 느낌이나 그런 게 좀 없죠.
아, 어, 그거 없어요.
음.
네. 아, 이 집의 가장 포인트는 이 중앙 계단인 것 같아요.
기존의 계단은 올라다니실 때 좀 높아가 가파라가지고 안 좋았는데 계단 한두 계단을 더 생성해가지고 계단 올라 왔다 갔다 하시는데도 좀 불편을 개선을 했고, 또 저희가 기능적으로 불안해서 보통 유리난간대를 많이 안 해요.
네. 네, 네, 네. 아, 맞아요. 어.
그래서 유리난간대 보통 시공 많이 안 하는데 여기 같은 데 보면은 흔들어 보셔도 거의 이격이 없죠.
네. 거의 흔들림이 없는 것 같아요. 예.
하드웨어 브라켓 같은 걸 되게 좋은 제품을 써가지고 턱이 생긴 이유가 이 유리난간대를 잡기 위해서 이 안에 브라켓들이 다 심어져 있거든요.
아, 예. 아, 숨겨져 있구나.
네네. 시공하고 나 보니까 이 계단판이랑 유리난간대랑 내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야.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 계단 발목등도 집어넣고, 네.
네. 네. 계단판도 색감이 이때까지 우리가 하던 느낌이 아닌 것 같아요.
빈티지한 느낌을 살리려고 저희 페인트 도장 작업하실 때 계단재 오일스텐 마감재를 입힌 다음에 스폰지로 얇게 바로 닦아냈어요.
예, 예. 예. 아, 이 층을 올라가면은 어, 난간대가 진짜 이 정도면 굉장히 고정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어디 카페나 그런 데 가면은 이 유리 난간대가 멋은 있지만 너무 위험하게 찰랑찰랑거려서 위험해 보이는데 여기는 고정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지금 중앙 부분인데 눈에 띄는 게 천창인 것 같아요, 여기는.
지붕 공사를 하면서 지붕만 슬랍으로 돼 있어서 천창을 타고 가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아, 힘들었구나.
천창에서 나오는 이런 빛이나 이런 영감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천창을 저희가 두 개 정도 픽스창으로 시공을 했고, 빛이 되게 산란하게 잘 들어오죠.
네. 어. 네. 그러니까요. 지금 현재 있는 위치가 집들한테 둘러싸여 있어서 빛이 좀 많이 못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 이제 건축주분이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창 두 개를 어, 설치를 해서 빛이 지금 위에서 아래로 내려쬐고 있어요. 그래서 어둡다는 느낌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기존의 경사천장도 살려가지고 층고도 확보를 했죠.
홈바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보조 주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에 또 이렇게 주방이 또 있습니다. 또.
지금 테이블이 없는데 손님들 오시면 이제 테이블이 설치가 될 거예요.
아, 와인셀러.
옆쪽으로 보면은 와인셀러, 냉장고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네. 아, 제일 눈에 이 층이 눈에 띄는 거는 이 양문 도어가 눈에 많이 띕니다.
많이 사용하는 타입은 아닌데 아까 호텔에서 많이 쓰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네, 네.
여기도 열어보시면 그런 느낌이 충분히 나더라고요.
아, 집 사이즈는 좀 작은 편이지만 아기자기하게 볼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진짜 한번 제가 열어보겠습니다. 오, 예, 어, 느낌, 느낌 있습니다.
뭔가 대저택을 들어가는 느낌이 나죠. <laughs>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안방인데 가구를 일렬로 매립 형태로 다 빌트인 스타일로 하셨고, 이 뒤쪽은 또 열어보시면 숨겨진 창고가 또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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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박이장을 다 놓고, 네, 네. 아, 좀, 아, 열어볼까요? 아, 아, 이쪽도 굉장히 사람이 들어갈 정도로 이렇게 꽤 넓은 공간이 있네요.
짜투리 공간을 되게 잘 쓰셨어요. 음.
여기가 이제 침대 헤드 놓는 공간인가 봐요, 이쪽이.
마, 맞습니다.
예, 예. 눈에 띄는 거는 어, 경사 천정인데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어, 이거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 평 공간에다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에어컨 되는 부분만 저희가 반듯하게 목공 작업을 해가지고 설치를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전에는 우리가 사실은 이런 걸 시도 안 해본 건 아니었는데, 그전에는 이렇게 면을 잘라가지고 전체 면이 튀어나와서 거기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했는데 딱 에어컨 사이즈만큼만 지금 부각되게끔 해가지고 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네네.
우리 디자인팀 팀장님과 또 우리 디자인팀 직원분들이 설계한 그대로 표현이 다 된 것 같아요. 또 우리 김만수 차장님하고 소장님하고 우리 반장님들하고 다 진짜 합심해가지고 거의 제가 봤을 때는 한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디자인 한 걸 그대로 구현을 좀 해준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네. 이 좁은 공간에 안방, 숨겨진 창고도 있고, 이런 개구부도 아치 형태로 포인트 줬고, 들어가면은 세면할 수 있는 공간, 화장실, 이 안쪽에도 드레스룸까지 되게 알차죠.
네. 네. 네네. 드레스룸? 네, 완전히 뭐 침대 옆에도 붙박이장이 있었는데 여기에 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어서 옷은 충분히 수납이 될 것 같아요.
네.
어, 부부 두 분이서 한 분은 샤워하고 한 분은 뭐 간단하게 양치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동선이 화장대랑 가까워서 화장하시는 분들은 또 손 씻거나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네. 어.
어.
이런 소재 같은 것도 앤티크한 느낌을 많이 살리셔가지고 이런 조명도 들어오고,
네. 어, 또 제가 좋아하는, 아, 골드 색상.
음,
<laughs> 원래 업계 태어나서 이런 골드 색상만 보면 되게 좋아해요.
좋은 기운이 좀 있- 있는 것 같아요, 골드 색상이.
<laughs> 맞아요. 변기 똑같, 여기도 아까 치면 제가 물을 내려봤더니 똑같이 수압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안쪽도 샤워 부스가 골프장이나 호텔 같은 데 가면은 클럽하우스나 그런 데 샤워실에 가면은 매립이 많이 돼 있고 이런 대리석 느낌의 이 마감재들로 많이 시공되어 있는데 굉장히 깔끔하고 청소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 집은 창문 뚫기가 되게 옆집 때문에 지금 힘든데 그래도 창문이 욕실에 마련이 돼 있고 환기 장치하고 밑에 바닥에는 또 난방이 돌고 있어서 예, 굉장히 환기가 빠르게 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난방이 다 들어가 있죠.
굉장히 비싼 문은 아니죠.
네, 비싼 문은 아닌데 이제 한때 많이 유행이었다가 아닌데 유러피안 스타일인데 이렇게 격자무늬 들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이것도 물의 내구성이 좋은 에이비에스 타입입니다.
어. 예. 예. 음. 아. 따끈따끈한 것 같아요. 여름인데.
네, 잘하는 것 중에 하나죠.
예.
베이크아웃에서 도끼나 이런 시멘트 성분을 날려버리려고 난방을 좀 가동을 많이 했었죠.
예. 예. 아, 네.
왜냐면 이 타일이라는 게 되게 민감해요.
예.
타일을 시공할 때 혹시라도 바닥에 건조되어 있지 않으면 나중에 건조가 늦게 되면 크랙이 발생해서 타일이 깨지고, 또 난방이 돼 있는데 타일을 붙이기 때문에 그 타일 부자재도 난방용으로 써줘야 나중에 탈착이나 그런 것도 방지가 되거든요.
예, 예. 음. 네. 아. 거실로도 들어갈 수 있고 안방으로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고, 여기는 지금 현재 이 목재가 조금 루나우드인가요 혹시?
네, 누나도 시공했을 때 방부 처리도 잘 돼 있어가지고 틀어지거나 변형이 좀 저-, 덜하죠.
네. 네. 음. 네.
나중에 동파나 그런 것 고려해가지고 저희가 별도로 보일러실을 만든 다음에 외단으로 똑같이 시공을 했죠.
네. 네. 아, 그렇게 해서 보면은 또 주의할 게 condensing 보일러는 항시 이 보일러실에 이 배수 구간이 있어야 되죠?
네, 그렇죠. 왜냐하면 밖으로 나는 열기를 한 번 더 데워가지고 하기 때문에 수증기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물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배수가 꼭 설치돼야 되고, 보시면 여기는 또 동파를 생각해가지고 저 빨간색 부분이 열선인데 열선도 다 감아져 있어요.
네. 네. 아, 오늘은 고려대가 있는 안암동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에 왔었고요.
이슈가 됐던 게 건물들이 너무 협소하게 붙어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시험 기간에 저희가 맞물려서 공사를 하다 보니까 피해 아닌 피해를 많이 줘가지고
아, 맞아. 음. 제가 옆에서 안쓰럽게 지켜봤던 게 거의 현장에 신경 쓰는 시간만큼 주변 민원인들 상대를 많이 하셨던 것 같고, 민원인들의 욕구에 맞춰서 다 대응을 해주셔서 너무 수고가 많았고, 이번 현장은 진짜 수고 <laughs> 많으셨어요.
<laughs> 아닙니다.
진짜 제가 봐도 너무 안, 옆에서 보기 안쓰러웠고 욕도 정말 많이 얻어 드신 것 같고, 다음에도 또 재밌는 현장으로 또 찾아뵐 거고, 지난번에 그 연희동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촬영 시간이 두 시간 정도 촬영 시간으로 부족하게 찍은 부분이 있어서 좀 그걸 좀 이해 부탁드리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건축주분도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변기를 물을 많이 내려보는데 에너지 절약 쪽으로는 좀 그렇지만 제가 이렇게 절수형 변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물 내려가는 게 너무 흐리멍텅하게 내려가요.
아.
말이 절수지 제대로 잘 안 내려가서 두 번 누르게 되고 세 번 누르게 되고, 그거보다는 그냥 일반적으로 샥하게 그냥 좀 절수 아니더라도 좀 담수가 많이 돼서 한꺼번에 좀 배수가 됐으면 좋겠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석션 되듯이 빨리 들어가서.
이 변기는 직수 타입이어가지고 바로 수전이랑 변기랑 연결해가지고 물이 쓸 때마다 바로바로 공급이 되는 거거든요.
응. 응. 아.
이런 제품은 보통 주택에서는 쓰긴 어려워요. 왜냐면 주택은 수압이 일정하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여기는 다행히도 수압이 기본 수압이 일반 집보다 높아가지고 제품도 좀 고가 제품이긴 한데 수압도 느끼신 것처럼 빨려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호텔이나 그런 데 가면은 보통 이렇, 이렇잖아, 이렇게.
그래도 절대 물티슈는 넣으시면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배관이 막히기 때문에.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